엄마, 저 꿈을 꿨어요. 이상한 꿈이었어요. 평소처럼 학교 가던 날이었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. 모두 뭔가를 감춘 듯한 사람들이. 하지만 그 사람들도 제 진짜 모습을 몰라요. 그러니까 꿈에서 본 제 모습이, 어? 내 모습이 어땠더라?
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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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데 코 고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도 많이 있는데 좀만. 그리고 여기 제 자리인데 너무 기대셔서요. 죄송합니다.
윤승현 학생, 정현준 학생, 최성락 학생, 송현진 학생, 한영찬 학생, 조유민 학생, 안승희 학생, 최혜정 학생, 김한빈 학생, 허웅 학생,
네?
허웅 학생,
네?
숨 좀 골라요.
아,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 경기광장 가서 앞점에서
진짜 덥다.
아,
저기요. 저, 안녕하세요. 허웅 씨 맞죠?
아, 네, 맞는데,
아, 저희 같은 동아리지 않아요? 영화 동아리 얄라셩이요. 같은 과셨구나. 저번에 오치 때도 뵀었던 것 같은데. 아, 제가 이름을 말씀 안 드렸구나. 저는 최혜정이에요.
그, 아, 혜정님. 음,
아, 네. 그 셔츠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 저번에도 입고 오셨던데.
이거요.
네.
<laughs> 뭐, 그런가 봐요. 네. <laughs> 저 근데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이만.
아, 그럼 네. 다음에 봬요.
응, 엄마. 나 지금 학관. 응, 응. 어, 나 동아리방 가고 있어. 나? 그냥 지내지. 학교는 뭐 재미로 다니나? 헤, 고학번은 그런 거 없어. 그냥 유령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뭐 아무튼 또 연락할게요. 밥 먹어야 돼요, 밥. 수업이 애매하게 끝나가지고 동아리방 가서 좀 쉬다 가려고요. 예, 알았어요. 시끄러운 바깥과는 달리 동아리방은 조용하다. 또 아늑하다. 지금처럼 타이밍만 잘 맞는다면. 오, 잊고 있었다고. 어서 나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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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Wow, too major. 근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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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 오늘 저녁 뭐 먹을까? 그러게, 난 한증이 다 땡겨. 지금 너무 배고파. 맞아, 저 진짜 배고파.
에이씨.
어? 뭐야, 누가 왔었나? 왜 불이 켜져 있지? 그러게.
이건 또 뭐야? 아니, 뭐야 이거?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지?
야, 그 샌드위치는 또 뭐냐?
아니, 뭐야 이거? 지금 먹다 말고 버리고 간 거야? 참, 별 사람 다 있다.
야, 동아리방 한번 치우긴 해야겠다. 뭔 잡동사니들이 이렇게 많아.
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누가 가져다 놓은지도 모르겠는 물건들이 많이 생겼다니까.
야, 니들 근데 OT는 재밌었냐?
아, 저번 주에 한 거? 그 뭐냐, 녹두 휘가로에서?
어, 사람 엄청 많았잖아. 우리 테이블 구성은 꽤 괜찮았거든? 다들 티키타카도 잘 됐는데.
그랬는데 뭐 재밌었다는 거 아니야?
야, 그 맨날 똑같은 체크 셔츠만 입는 사람 있잖아. 기억 안 나? 술 취하면 자꾸 지만 하는 영화 얘기하던 그.
어? 누군지 기억났다. 그 분위기 파악 못하고 눈치 없던 그 아저씨? 어? 근데 너가 말한 그 체크 셔츠 저거 아니야?
이거?
맞는 거 같은데? 방금까지 여기 있으셨나?
뭐, 뭘로? 근데 뭐 하는 사람이래?
하여튼 나이도 드실 만큼 드셨던데 고백 공격했다가 군대로 도망가고 뭐 이런저런 시험 준비하겠다고 몇 년간 찔러보다가 다 안 돼서 일단 다시 복학한 것 같더라.
아, 그래.
야, 그것보다 지훈이랑 애들 3명 정도 낙대로 곱창 먹으러 간다는데 같이 갈래? 단톡 봐봐.
어? 진짜네? 야, 가자, 가자.
야, 곱창은 못 참지.
키, 애들 데리고 지금 내려감. 가자, 가자.
아, 겁나 무겁네. 아니, 쇼츠가 뭐 어때서?
아씨, 또 누구야?
其實嗰日我有去到㗎，我知嗰度8點鐘多人，7點3就到咗。嗰日落好大雨，望住個玻璃窗，我見到落雨嘅加州。我好想知道另外一個加州係咪好陽光，所以俾咗自己一年時間。
에이씨, 비 오네? 엄마, 전 잘 살고 있어요. 저한테 이렇게 다양한 얼굴이 있는지 몰랐어요. 원래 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는 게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쓸모 있는 사람이 된 것 같거든요. 그럼 엄마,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